자, 드디어 제가 원하는 초록 색깔이 완성이 됐어요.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와, 한번 봤어요.
와.
와, 제가 영상 속에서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초록 색깔.
네.
아, 굉장히 제가 살 수는 없으니까, 사서 할 수는 없으니까, 예, 계속 바랬거든요.
굉장히 하고 싶어 하셨죠? 네. 누군가 해주시길 바랬는데? <laughs>
근데 그 누군가 해주셨어요.
아.
이분은 이제 대전에서 이제 차를, 차량을 맡겨주신 고객님이셔가지고 좀 멀리서 맡겨주셨어요.
네네. 멀리서 오셨죠.
예, 근데 제 영상을 보고 어, 한번 의뢰를 해가지고 맡겨주셨어요.
네. 음.
와, 근데 진짜 제가 예상한 대로 진짜 이쁘고 완전 차가 고급스러워졌어요.
이뻐요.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이 순정 색깔이 페리도트 그린이라고 해가지고 해외에서는 이제 전체 도장을 해가지고 나와요.
해외에서는 실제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투톤으로. 투톤이 안, 예.
네, 아이 세븐 육십 모델에 적용돼서 나오는데, 와, 그거 진짜 이쁘거든요.
예.
걔도 엠 스포츠 형태로 나오는데, 네, 원톤으로.
음. 음. 그건 이제 전체 원톤으로 돼 있는 차량으로 나오죠, 해외에서는.
네. 그쵸.
근데 국내에서는 이 색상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예, 랩핑으로 이 색상을 완벽하게 구현을 했죠.
그쵸. 구현을 한 거죠. 네, 똑같더라고요.
예.
자, 지금 자료 화면 나갑니다. 슉.
<laughs> 그렇게 나오는데 이 페리도트 그린하고 완벽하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일치한다고 보시어도 무방하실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렇죠.
현재 지금 여기에 적용된 칠 시리즈에 적용된 랩핑 색상은 고딕 그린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고딕 그린이라는 명칭을 돼 있었는데 저희가 필름 색상을 대조해 보니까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 같아요.
네, 고딕 그린인데, 네, 페리도트 그린이랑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 같기는 해요.
예. 근데 제가 좀 원하는 색상은 조금 청록색, 청록색이거든요.
네, 연한? <laughs> 아, 청빛이 조금 더 도는.
예, 청빛 톤 그 영상 있죠. 그 영상 한 번만 또 다시 내보내주세요.
아, 있죠, 있죠. 아, 예.
예.
이렇게.
<laughs> 그 색깔도 너무 이쁘거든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예, 좀 이렇게 초록 색깔을 펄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또 안 이뻐요. 펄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너무 반짝거리기 때문에 안 이쁘고, 어, 좀 은은하게 메탈릭감이 들음 좀 들어가 있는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은은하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이쁘죠.
음, 과하지 않은 메탈릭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한 딱 요 정도.
이게, 그리고 정확한 명칭은 이제 일반 블랙이 아닌 블랙 사파이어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메탈릭감이 약간 들어가 있는데, 예, 그거하고 비슷한 펄감으로 맞춰주면 굉장히 또 자연스럽고 투톤을 해도 이쁘게 나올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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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전체 이제 하단 투톤 랩핑 작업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똑같이 저희가 항상 서비스를 해드리듯이 라이트하고 이제 B pillar, 이제 실내 액정까지 이렇게 트렁크 lid, 도어 엣지까지, 이거 이 패키지만 해도 삼십만 원이 넘는 패키지다 보니까 그런 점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기판, 네. 그리고 트렁크 lid, 네. 그렇게. 그쵸. 삼십만 원 상당이 나오는 패키지죠. 네. <laughs> 아무튼 자, 전면부를 한번 보시면 이런 형태예요.
음. 음.
지금 이 차량도 조금 아쉬운 점이 그릴이 블랙화를 했으면 좀 더 전면에 이게 퍼포먼스가 올라갔을 텐데 크롬도 나름대로 이쁘기는 해요.
음. 그렇죠. 이뻐요.
예.
그럼 왜 자꾸 블랙을 자꾸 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게 엠스포츠 범퍼는 high glossy parts가 이렇게 중앙부에 위치해서 사이드 측면에 여기 하나까지 들어가잖아요.
예. 음. 음. 이 high glossy parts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는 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이게 블랙이 중간에 포인트가 살아주니까 훨씬 더 이 초록 색깔을 그린 색깔을 조금 더 돋보이게, 예, 돋보이게 해주는.
어. 음. 살릴 수 있죠. 예. 그래서 하-, 상단이 블랙이다 보니까 이 같이 블랙이 중간중간 껴있다 보니까 이 색깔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요.
예.
아, 엄청 이쁘더라고요.
음.
그 왜 대표님 신발 중에 나이크 덩크도 요 똑같은 색깔 있잖아요.
예.
그거 오늘 내가 신고 오라 했더니 <laughs> 나이키도 지금 이 색깔이 있단 말이죠.
똑같은 색상이죠. 진짜 까먹어서 이거 신고 왔어요. 예.
우리가 대체적으로 투톤을 조합하시는 칠 시리즈의 오너님들은 우리 나이키의 운동화 색깔을 <laughs> 보고 조금 참고를 하시면 어, 괜찮은 조합 방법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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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은 것 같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나이키 그 범고래 에디션처럼 그런 나이키 에디션 이제 주황 색깔도 있고 막 빨간 색깔도 있고 막 많잖아요.
음. 예, 그쵸. 그것도 있고. 예, 맞아요. 많죠.
예, 그런 좀 조합을 이용해가지고 하시면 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좀 더 선택폭에 있어서 쉽게 접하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인디오더의 해외, 해외판이죠.
음.
칠 시리즈 해외판 투톤 랩핑 색상들의 사진을 수집이 돼 있으니까 그걸 또 참고해서 보시면 투톤 랩핑을 하시는데 조금 더 쉬워지실 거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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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원래 기존에는
네.
이 투톤 작업을 하면서 마지막에 코치라인을 작업을 하잖아요.
그쵸. 가장 마지막에 하죠.
근데 이제 코치라인을 안 그린 것도 이쁘더라고요. 어, 코치라인을 그린 것도 물론 이쁘지만 코치라인을 안 그린 버전도 이쁘더라고요.
음. 네.
예.
음.
이게 순정도 안 그린 버전이 나오나요, 혹시?
안 그린 건 없는 것 같아요. 코치라인은 다 들어가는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예.
예.
<laughs>
근데 네. <laughs> 왜 웃어요? <laughs> 어, 근데 안 그린 것도 이쁘더라고요.
아, 나쁘진 않았어요.
음, 근데 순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야 되겠죠?
예. 네. 그렇죠.
<laughs> 어.
<laughs> 자꾸 장기를 쓰려고 하는데.
어, 아니, 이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예.
어.
그리고 대표님, 우리가 이제 코치라인이 아무래도 우리의 기술적인 핵심이 이제 여기에 다 몰집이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코치라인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는 이 그린 색상으로 투톤을 한 게 간격의 차이, 이 호 간격의 차이가 영 점 팔 밀리미터, 그리고 마이바흐 버전이 영 점 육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까지, 어, 수많은 칠 시리즈가 이제 작업을 대표님 손에 거쳐서 나갔지만, 이제는 코치라인의 형태도 조금 차주님들이 선택하실 수 있게 영 점 육 간격과 영 점 팔 간격 그 두 가지를 예시를 보내드리면 그 중에서 조금 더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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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코치라인은, 이 코치라인은 영 점 사 밀리미터예요.
네. 네. 야, 영 점 사 밀리미터.
어, 영 점 사 밀리미터로 진행이 되고.
요게 지금 순정하고 똑같이 들어간단 말이죠. 영 점 사 밀리미터.
그쵸. 예. 근데 코치라인과 이 순정 도장의 간격 있잖아요.
네. 그쵸.
이 간격이 영 점 팔 밀리미터예요.
그쵸.
영 점 팔 밀리미터고 이 마이바이 같은 경우는 영 점 육 밀리미터로 들어가요.
영 점 육. 네.
예.
현재 보이시는 거는 완벽하게 해외 버전의 그 인디오더의 투톤에 들어가는, 우리나라도 투톤이 조금 조금씩 출고는 되는데 그 순정 제원하고 똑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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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순정으로 인디오더를 넣어가지고 투톤을 뽑게 되면은 나중에 사고 나시거나 이제 공업사에 맡기실 때 이 투톤을 한 판에 투톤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그게 금액이 어마어마하실 거고 작업 퀄리티도 사실 완벽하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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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금액도 금액이고, 그렇죠. 처음에 신차 때 컴퓨터가 칠하는 그 퀄리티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고, 그리고 또 조색도
어. 음. 음.
네, 완벽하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완벽하게. 예. 그래서 이제 투톤 순정을 뽑는 것도 좋지만 어, 금액적인 것도 그렇고 이런 랩핑으로도 조금 이 색감이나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좀 나중에, 예, 나중에 사고 났을 때도 완벽하게 구현이 가능하니까 좀 편하게 조금 다가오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구현이 가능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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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 세븐은 어쨌든 큰 플래그십 세단에 또 유류비를 굉장히 또 생각하는 전기로 또 운영이 되면서 멋과 어, 중후함과 그 다음에 또 이런 퍼포먼스, 예, 이런 것까지 다 겸비해서 굉장히 이번에 칠 시리즈는 정말 잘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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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지금 투톤 작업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거의 한 백 대 가까이 한 것 같아요. 백 대 넘게 한 것 같아요.
아, 그쵸.
근데 지금까지 한 열두 가지, 열세 가지 색상을 했거든요.
음, 그 중에서
그렇게 하면서 네, 백 대를 한 열세 가지 정도 색상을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예쁜 색상이에요.
네. 아, 요 색상이.
아.
그러니까 저는 요 그린의 색상이 어떻게 잘못하면 굉장히 날티가 날 수 있는 그린이라는 컬러 자체가 굉장히 조금 가벼울 수도 있고 무거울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적용된 컬러는 굉장히 좀 어두운 톤의 다크한 그린이고, 그래서 칠 시리즈에 갖고 있는 본연의 그런 플래그십 세단의 무게감을 건들지 않고 전혀 이제 침범이 없는 선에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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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초록색이다 보면은 조금 이제 날티날 수도 있어요.
네.
진짜 좀 저렴한 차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진짜. 예. 예.
근데 차주님의 선택이 엄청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좀 무거운 그린 색상을 원하셔가지고 이거를 컨택을 했고 저희도 이걸 추천해 드렸잖아요.
네. 음, 맞아요. 다크한 그린. 근데 마침 이게 또 순정 컬러가 또 있다 보니까, 예.
진짜 고급, 예, 있었죠. 예, 그래서 엄청 고급스럽게 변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코치라인이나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잘 나와야 하고 이런 순정도 이렇게 점점 가면서 얇아지거든요.
네. 그쵸.
이런 부분들도 순정처럼 잘 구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네.
우리 또 특별한 혜택이 또 저는 이 칠 시리즈 많이 오죠. 백 대 이상 하셨잖아요. 자, 백 대 기념 돌파!
네.
<laughs> 이벤트!
이벤트.
<laughs> 난 이런 걸 원하거든요.
본넷 피피에프.
예, 본넷 피피에프.
네, 본넷 피피에프를
지금 벌써 그게 두 대 한정이 끝났어요. 이미 예약이 찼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없잖아요. 또 만들어 주셔야죠.
네. 또 만들어야죠. 또 두 대 할게.
<laughs> 또 두 대 한다고요?
어, 또 두 대.
아, 기왕할 거면 이번에 다섯 대 합시다.
다섯 대 한다고요?
예, 다섯 대 정도는 해야죠. <laughs> 어? 왜요?
다섯 대 해야죠.
나눔, 베품.
다섯 대 해야 돼요. 열 대 할래요? 열 대?
<laughs> 어, 열 대? 열 대 좋은데요?
열 대 좋아요?
열 대, 다섯 대.
다섯 대로 할게요.
요번엔 다섯 대.
아, 요번에 다 돼?
다섯 대 끝나면 또 열 대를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어, 그때 또 한번 고민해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음. 이렇게 해서 비엠더블유 투톤을 하시는 고객님들 중 상단이 됐든 하단이 됐든 두 가지 방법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그거를 예약을 해주신다고 하면 본네트에 이제 스톤 칩에 걱정되는 역할을 하는 피피에프를 저희가 또 패키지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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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몇 명이요?
다섯 대.
그거는 예약하시는 선착순에 한해서 결정이 되니까 또 이 영상을 보신 우리 칠 시리즈의 예비 오너님, 그리고 타시고 계시는 칠 시리즈 오너님들은 꼭 한번 예약을 하셔서 피피에프를 받아가시길
선착순으로, 예, 예, 맞아요. 예. 음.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그린 색깔으로 투톤 작업을 한 아이세븐과 감사합니다.
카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